제가 작사 작곡한 이 커피 노래에는 첫 번째 아메리카노가 나옵니다. 두 번째는 바리스타, 세 번째는 핸드드립 커피, 세 가지가 나오는 노래인데, 어느 날 직장인이 커피집 앞을 열심히 지나다니다가 매일 흘러나오는 그 커피 향에 매료가 돼가지고 아메리카노를 한 잔 사서 들고 다니면서 커피를 마시고 커피 매니아가 돼가지고 저녁 때도 단골집에 가서 바리스타가 만들어주는 핸드드립 커피 한 잔을 먹고 아주 행복해하는 거. 이제 그런 걸 제가 연상을 해서 만든 커피 노래인데 한번 들어보세요. 매일 아침 출근길에 지나는 그 커피집, 구수한 커피 향이 나를 자극하네. 문을 열고 들어가 커피 한 잔을 시켰네. 손에 들고 길을 가며 마시는 아메리카노, 고소하고 진한 그 커피 향과 구수하고 독특한 그 커피의 맛이 입안에 가득히 느껴질 때면 오늘 하루의 시작도 행복한 마음이 되네. 퇴근길에 또다시 찾아온 그 커피집, 반갑게 맞아주는 그 아저씨 바리스타, 특별한 커피 한 잔을 달라고 하자 정성 들여 만들어준 그 커피는 핸드드립. 고소하고 진한 그 커피 향과 구수하고 독특한 그 커피의 맛이 입안에 가득히 느껴질 때면 오늘 하루의 매짐도 행복한 마음이 되네.